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5월 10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비트가 오늘도 좀 많이 빠졌어요. 예. 그리고 제가 말했던 4천만원 자리까지, 예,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갔는데 4천만원을 깨진 않았어요. 4,015만원, 아니, 예, 4,015만원 찍고 다시 올라간 거기 때문에 4천만원은 안 깨졌지만 다시 올라갔을 때 사람들은 환호를 했을 겁니다. 왜냐, 4천만원에서 거의 뭐 300만원까지 올라갔으니까 300만원 회복은 좀 어떻게 보면 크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걸 보고 아, 사람들이 이제 상승 시작했다고 많이 외치는 그런 분위기긴 했어요. 하지만 예, 떨어지는 이 순간에는 아, 진짜 큰일 났다, 이거 손절해야 되나, 이 시장 떠야 되냐, 이 생각까지 하셨을 거예요. 하지만 예, 저희가 이제 평단가를 많이 낮춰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손절해버리면 너무 아쉽습니다. 이 시장에 계속 살아남으셔서 남들이 못 사는 평단가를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진짜 몇백 프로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어요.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. 예, 저는 그렇게 될 거라 믿고 이 시장을 안 떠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안 보더라도 저는 이 영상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찍겠습니다. 예, 어쩔 수 없어요. 원래 시장에 오래 남는 사람들이 그 시장에서 돈을 버는 거지 뭐 철새처럼 왔다 갔다 해서 절대 부자 될 수 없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하이에나처럼 뭐 그냥 기회를 계속 엿봐야겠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현금을 계속 모아가고, 예, 일을 하면서 현금 모아가서, 예, 코인 물타기를 해야 됩니다. 그냥 무작정 의미 없이 한 달에 한 번 물타기 해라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신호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때 물타기 해도 늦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잘 따라오셔서, 예, 저희 플랜과 여러분들 플랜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 시장이 좋아질 때 진짜 누구나 부러워하는, 예, 그런 수익률로, 예, 만족하고, 예, 이 시장 떠나든 이 시장에 계속 남아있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떨어졌지만 떨어졌다가 올라갔지만 다시 또 떨어지고 있는 중인데 제 생각에는 4천만원 깨고 3천 중반이나, 예, 후반까지 더 내려오지 않을까. 예, 그래서 그때 물타기를, 예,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뭐 하루가 무섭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 <laughs> 일단은 봐야 돼요. 지금 그리고 하락세가 너무 세가지고 아, 여기가 이제 저점인 것 같다 이렇게 말을 못 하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물타기 하려고 하는 점 양해 바라고, 저는 떨어질 거라 생각하지만 제 생각일 뿐이지 미래를 보고 여러분들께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, 예, 올라갈 수도 있다. 하지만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, 예, 떨어질 확률이 더 높긴 해요. 예. 근데 무조건 지금 같은 분위기는 시장이 하락세이기 때문에 차트상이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무조건 <laughs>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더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심리를 보고 가야 됩니다. 근데 일단 비트 1시간 봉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릴 때 300만원 이상 올렸기 때문에, 거의 300만원 정도 올렸죠. 예, 이상은 아니고 올렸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좀 환호를 했을 거예요. 예, 근데 거기에 다 무의미한 그런 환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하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더 떨어질 확률이 있으니까 더 떨어지면 오히려 더 즐기자 이런 마인드로 시장 참여하셨으면 좋겠네요. 일단 1시간 봉은 올라갈 가능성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. 다음 매물대는 그냥 4천만원, 4천만원대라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봉을 봤을 때, 여기마저 뚫어버릴 거다 얘기를 했는데, 어제 그 얘기를 했었죠. 근데 하루 만에 뚫어버릴 줄은 몰랐네요. 근데 너무 하락세가 세게 와가지고 딱 눈으로 봐도 세가지고 정말, 안타깝긴 합니다. 저는 좀 회복해주길 바라고 있는데 회복이 잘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그렇지만 저는 이 시장에 계속 남아 있을 거고 계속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투자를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한 시장에 오래 남는 사람들이 큰 수익을 얻는 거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큰 수익을 낼 수는 없다. 그러니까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봉 또한 하락세가 상승세보다 하락세가 더 높기 때문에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고, 주봉도 여전히, 그리고 최악의 경우 어떤 사태가 오냐, 여기가 이 고점이라 생각하고 이만큼 여기 올랐던 만큼 더 떨어질 수 있다. 그러면 이건 먼 얘기이긴 하지만 2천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는 점, 아주 먼 얘기입니다. 이거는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거기까지는. 끝까지 가면 진짜 저도 패닉이 올 것 같네요. 하지만 그때까지 저는 계속 현금 모아가면서 물타기 할 겁니다. 혹시라도 내려가면 그래야 진짜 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을 거고, 혹시라도 상폐당하면 어쩌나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 계실 텐데, 하락장에서 웬만하면 상폐를 안 때리니까, 그리고 상승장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 올려버리고 또 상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상승장에서 상폐하는 게 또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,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일단 비트코인 일봉, 1시간봉, 일봉, 주봉 다 하락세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충분히 와도 이상하지 않다. 오히려 1시간봉에서 왔던 이런 변곡, 밑에 쭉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변곡이 오히려 이상하지 내려가는 게 이상하지 않은 차트가 맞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힘든 시간인 거 아는데 잘 견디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한번 보면 샌드박스가 이제 2210원 찍고 올라갔는데 여기보다 더 떨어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보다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할 거고, 더 안 떨어지면 그냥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는 두 번의 물타기를 했는데 일단은 또 물타기를 하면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여기 1370원 찍고 다시 올라갔는데 이 1370원 보다 더 떨어질 것 같고, 여기 깨면 또 흐름, 비트의 흐름을 보고 좀 많이 내린다, 아니다 어느 정도 지켜준다, 이런 게 보이면 물타기를 할게요. 그게 아닌 이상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폴카닷 또 1300원이 아니고 13,930원, 여기보다 더 떨어지면 물타기를 하겠지만 그게 여기보다 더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물타기 안 하고 지켜보겠습니다. 유일하게 물타기 안 하고 있는 코인인데 이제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그리고 다음 코인은 엔진코인 물타기 한번 했고 세력들이 진입했다 생각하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진 거에 비해 평단가 이제 차트가 많이 안 움직인 걸 봐서 어느 정도 수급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진입했는데 생각보다 비트가 떨어지면서 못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991원보다 더 떨어지면 물타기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지켜볼게요. 올라가더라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희가 진입한 코인들은 다 봤는데 제가 왜 더 지켜본다, 더 지켜보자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저점이 어딘지 모르니까. 저는 지금도 저희 평단가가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계속 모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망했다. 다들 망했다. 아, 이거 손절해야 된다. 탈출은 지능순이다. 외칠 때, 남들 그렇게 외칠 때 저희는 조금씩 더 매수해 가자고요. 마인드 잘 잡으시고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오늘 올라간 차트, 아니, 코인들 보면 다 빨간색입니다. 파란색이 없어요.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걸 봐도 밑에 찍었다 올라왔죠. 바닥 찍고 다 올라와가지고, 그리고 많이 올라간 것도 바닥 찍고 다 올라왔잖아요. 근데 이 바닥이 진짜 바닥이 아니니까 제가 좀 보수적으로 하는 거고, 여러분들 돈이 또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렸다가 좀 더 내려가면 효과적으로 평단가 하자 이렇게 하는데, 제가 계속해서 떨어지면 계속해서 물타기를 하라 하겠지만 의미 없는 구간에서는 물타기 하라 안 할 거니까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계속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물타기를 해야 되지 그냥 가만히 무조건 기다린다고 그 자리까지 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현명하게 물타기를 하면서 시장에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힘든 시기인 거 맞고 저도 좀 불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다들 이런 느낌이 아닌가 저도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너무 비난하지 마시고 댓글로 시장 끝까지 살아남으셔서 시장에서 살아남으셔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